먹어보자. 하루의 시작은 허쉬초코크런치. 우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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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어? 허쉬초코크런치다. 이건 날로 먹어야지 겉이 바삭하고 속이 달콤하니 이게 짱맛이거든.
에? 우유를 쭉 빨아들인 허쉬초코크런치를 촉촉하게 말아먹는 게 원조야. 밥도 말아먹고 허쉬초코크런치도 말아먹는 거라고.
그래서 오빠가 연애도 말아먹고 애드립도 말아먹고.
넌 그렇게 날로 먹는 거 좋아해서 최우수상도 날로 먹고, 어? 구독자도 날로 먹고.
내 말은 날로 먹는 게 더 맛있.
말아먹는 게 더더
날로 먹는 게 더 더 더.
말아먹는 게 더더더더 말아먹어봤어?
날로 먹어봤어?
말아먹어도 맛있고 허쉬초코크런치.
날로 먹어도 맛있는